네, 국민의힘 배현진입니다. 장관님, 그 최근에 우리 그 컨텐츠 업계의 가장 큰 화두가 누누티비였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십구 일이죠. 어제 누누티비 시즌 투를 오픈한다는 세력이 등장을 했습니다. 관련 보고 받으셨습니까?
네, 받았습니다.
네, 이거 어떤 건가요? 누가 이걸 사칭하는 건가요? 아니면 기존에 이거 시즌 원을 했던 사람들이 한다고 파악하셨습니까?
네, 구체적인 어떤 그 추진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저 명쾌하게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딱 저 특정해서 그 누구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좀 더 신중함이 필요해서.
예, 대통령께서 삼월에 그 만찬간담회에서 해외에서 불법 유통 중인 드라마, 웹툰 등 우리 국내 컨텐츠 저작권 보호를 위한 범정부 차원의 지원 대책을 마련하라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죠.
네.
그래서 삼월 말에 어, 여섯 개 유관부처가 범정부 추진체를 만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 총괄 부서가 어디, 부처가 어디지요?
네, 이게 범부처 협의체는 예, 그러니까
중에서도 지금 어디, 어디 어디가 지금 관여돼 있죠?
이제 문체부, 법무부, 경찰청, 방통위, 과기부, 외교부가 여기에 참여를 해갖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누누티비가 건강한 콘텐츠의 생태계를 지금 그 헝클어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각 부처마다 여기에 대한 그 어젠다와 여기에 대한 대책을 지금 모아갖고 지금 교환, 교류를 할, 하면서 정보 교류를 하고 대책을 각 부처마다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 여섯 개 부처죠? 총. 다섯 개.
여섯 개 부처입니다.
여섯 개 부처죠?
네.
대한민국 정부의 여섯 개 부처가 지금 범정부 차원의 대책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한 달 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조직들이 이것을 만드는지에 대한 그런 의견도 지금 바로바로 이 대응이 안 된다고 하면은 약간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삼월에 범부처 협의체가 협력이 돼갖고 이게 특히 운영자 검거를 위한 합동수사, 국제공조 그런 것까지 지금 예, 펼치고 있습니다.
누누티비 시즌 원은 우리 부처가 뭐 이 차단을 많이 잘했다, 뭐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상 그게 아니라 서버 폭주로 인해서 더 이상 운영을 감당하지 못해서 스스로 문을 닫았다라고 후에 이제 다 이제 뉴스에 이미 보도가 됐죠. 예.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다섯, 여섯 개 부처가 합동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정부 부처의 그 대책이 유효하지 않았다는 뼈아픈 얘기인데요. 여기 인정하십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거 유념해서 다시 살피겠습니다.
계속 살피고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지금 약 이 년간 누누티비가 벌어들인, 벌어갔다고 우리가 추정하는 수익이 얼마나 됩니까? 어, 이른바 우리 컨텐츠 업계가 손해액이죠. 얼마나 봤을까요?
음, 이거는 제가 규정을 다시 한번, 저, 아니요, 파악이 돼 있는데, 예, 정확한 액수는?
파악이 안 되셨습니까?
네? 지금 저 조단위인데, 지금 제가 파악하기는 한 오조 원 규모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 사월에 누누티비가 닫았죠.
네.
예, 지금 범정부 차원의 대책이 유월에 나온다고 하죠. 그럼 한 달여간에 또 시, 시간이 또 비는데 만약에 이 사이에 유사 사이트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러면 손해액이 얼마로 추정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그 한 달간의 기간에 이게 재개되고 활, 활보를, 활개를 치지 않도록 그런 걸 하겠습니다.
누누티비 시즌 원을 운영했던 그런 그 조직에 대해서 어, 이미 언론을 통해서도 이게 그냥 일개 어떤 사이트 운영자가 아니라 어, 이를테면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범죄 조직이 가담했거나 해커 조직이 가담했거나 여러 가설이 등장하면서 이것은 평범한 일반 운영자가 아니라 전문적인 집단이다라는 그런 추정이 나왔습니다.
네.
우리 총괄하는 문체부에서는 어떻게 파악하고 있으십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거 정확하게 접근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한 이런 그, 네,
지금 장관님 말씀하시는 거는 지금 하나도 파악하지 못했다라고밖에 안 들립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지금 말씀하시는 걸 정확하게 저, 접근했다는 제 얘기는 지금 이 누누티비를 배후에서 조정하고 그걸 퍼뜨리는 조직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것이 아니고 굉장히 짜임새 있고 그 치밀하게 운영하고 여기가 전문가가 들어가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일 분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 그, 이 어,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네.
사실은 이 자리에서 나누긴 너무 많은데, 우리 컨텐츠가, K 컨텐츠가 세계 시장에서 가장 지금 부가가치가 높은 우리의 먹거리 산업으로 이미 부상한 지 오래고, 이것을 도둑질하는 여러 시도가 있었습니다.
네.
해외에서도. 그쵸?
네.
이미. 그런데다가 이번에 이 누누티비 사건은 국내에서 서버를 두지 아니하고 해외에서 계속 서버를 갱신해가면서 드러내놓고 심지어 불법 도박 사이트까지 거기다 배너를 걸고 이렇게 노골적으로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 정부가 사실상 수수방관하고 아무 대책이 없었다라는 뼈아픈 지점이 너무 여실히 드러났거든요. 유월까지 여섯 개 부처가 일하고 있습니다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업계에서 이 부처들한테 건의를 할 때 여섯 개 부처에 각각 가가지고 본인들의 그 지금 이 문제점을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이 아주 기본적인 어려움부터 정부의 대책이 실제적으로 아무것도 가시화되지
네, 지금 말씀하신 걸 빠른 속도로 설명을 드리면 부산경찰청과 수사 상황을 공유하고 있으며 미국의 웹 호스팅 업체의 결제 내역 구글 계정을 통해서 지금 추적을 하고 있고 상당수 깊이 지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 국토안보부하고 인터폴과 공조를 하고 누누티비에서 사용하는 미국 호스팅 업체 국외 소재인 아이피를 확인, 일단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사용자 정보를 좀 더 면밀히 지금 추적을 하고 있는 단계라는 말씀을, 네, 네, 네네. 지금 하여간 좀 그 이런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의원님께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누누티비 관련해서 계속 말씀드릴게요.
네.
장관님. 오전에 제가 여러 가지 그 질문을 드렸는데, 어, 제가 드린 그 질문을 여러 가지 드렸던 요지는 이거였어요. 범정부 협의체를 만들어가지고 한 달 가까이 그 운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정부의 그 협의체가 잘 돌아가서 누누티비 서비스가 종료된 것이 아니다, 현실적으로. 그리고 이 범정부 협의체가 유월에 대책을 마련한다고 하는데, 아직도 업계 현실에서는 굉장히 곡소리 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또 이런 유사 어, 뭐 채널이나 이런 게 생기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리고 실제 현재도 여섯 개 부처의 업체들이 각각 그 지금 분할해서 그 담당한다고 부처들이 하는데 민원을 각각 설명하기도 너무 벅차고 어려운 현실이다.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능이 효율적이지 않다, 이미 이 얘기인데요. 장관님 여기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거나 뭐 이를테면
네, 지금 말씀, 네, 지금 말씀하신 것, 저, 충분히 공감할 부분이 있습니다.
예, 업계가 한 가지 소통, 그 창구를 통해서 여섯 개 부처에 신속하게 전달해야 하는 어떤 그런 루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 여섯 개 부처가 이렇게 한 거는 누누비티가 아주 교묘합니다. 온라인 불법 유통에 아주 교묘하고 지능적입니다. 또 조직화의 특성을 그 갖고 있고 국제적으로 이게 지금 뭐 어디서 지금 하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 서버가 해외에 있다는 것만 알지 그 위치가 있어갖고 여섯 개 부처가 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육, 여섯 개 부처가 신속하게 정보를 그 공유를 하고 해, 네네 하고 있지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충분히 만족스럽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그래서 저 지금 말씀하신 걸 계기로 해서 저희가 이걸 갖다가 좀 더 그 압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끔 기능을 다시 개선하겠습니다.
예. 상시 회의가 열리고 있습니까?
그렇진 않지만 제가 나가는 회의는 있지는 않지만 국장들 또 과장들은 매일매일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회의가 안 열리고 있습니까? 혹시 누누티비 사태가 종료됐다고 판단하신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도 이 우리 K 컨텐츠에 대한 도둑질이 사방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연에 찾아낼 수 있는 감시 시스템을 만드는데 굉장히 부처들이 지금 협업해서 몰두해야 될 때 아닙니까?
네. 네, 그렇게 과장 라인, 국장 라인을 하고 있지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부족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누누티비를 갖다 잡았다 하더라도 또 변종과 파생 상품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를 전반적인 걸 걸쳐서 이걸 그 지금 각 부처 나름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장관님 알겠는데, 안, 알겠는데 지금 회, 회의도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잡습니까?
회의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범정부 협의체 총괄이 문체부라고 제가 보고를 받긴 했는데 여기 담당 부서 총괄, 문화체육관광부 저작권보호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총괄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예, 그러면 문체부가 지금 역할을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네요, 여태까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저작권국에서 지금 그 최근에 검정 고무신을 비롯해서 누누티비 서비스에 티에프를 구성해 갖고 지금 거기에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티에프가 있습니까?
네네.
문체부 내 특사경은 지금까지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게 국제화, 지능화, 조직화라는 그런 세 가지의 누누티비의 아주 그 교묘한 측면을 우리 부처는 어디서 맡고 다른 부처는 어디서 맡는다.
예.
이렇게 그 정보를 공유하고 거기서 그러면 어떻게 할건가 대안을 마련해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그걸 짜갖고 지금 전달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충분히 만족스러운 실적은 아직 없지만 조만간에 그게 나올 겁니다.
예, 일 분만 주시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제안을 드릴게요, 장관님. 지금까지 현황이 어떻게 됐고 그것을 이 자리에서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네.
저희가 이 문제 컨텐츠 보호에 관한, 저작권 보호에 관한 거는 장관님이 그 부임하시기 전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해왔고, 황희 장관 시절에 이 저작권 보호를 위한 해외 인터폴 그 공조에 대한 것도 이미 계약돼 있죠.
네. 네.
예, 그런데도 기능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월까지 업체들이 보고 있기가 가슴이 얼마나 두근두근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문체부에서 어떤 총괄로 각 부처와 어떤 내용을 협의했는지 아주 보안 사항인 것을 제외하고 저희 각 위원실에 좀 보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어, 사후 약방문이 아니라 사전에 접속을 차단하고 서버를 바꿔가서 더 지능적으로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감시할 수 있는 해외의 어떤 모델이 있는지 그런 방안들을 연구하고 있는지를 좀 문체부에서 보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없다면 조속히 업체들과 전문가들과 한 테이블에서 어, 상시로 회의를 열어서 그 시스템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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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이 전체 기술자문위원회 등 그 민간협력 그 체계도 만들어 있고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의원님께 담당 국장이 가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실제 피해를 보고 있는 업계와 부처가 수시로 소통하셔서 그 빨리 대책을 마련하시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배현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류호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